그래서 한국의 민스키 모멘트는 이미 진입을 했는데 민스키 모멘트에서도 여러 단계가 있다 그랬죠. 제가 그 그림부터 먼저 보여드릴까요? 이게 뒤에 민스키 모멘트 옛날에 보여드린 건데 이거 한번 봐보세요. 쫙 가다가 민스키 모멘트가 시작되는 게 뭐냐면은 소위 말해서 우리가 폰지금융이 자기가 벌어들인 돈 가지고 그러니까는 이자도 갚기도 힘들어지는, 이럴 때 자산가치가 붕괴된다 그랬잖아요. 그게 맨 정점에 있는 게 민스키 모멘트입니다. 근데 그게 시작되게 되면 정부에서 대응을 하죠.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 꺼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막 우리가 대응을 했잖아요. 어떻게 해요? 특례 보금자리론 지원이라든가 아니면 그 다음에 PF 대출 그러니까는 자금 지원이라든가, 예? 해가지고 부동산에 떠받치는 거잖아요. 그럼 잠깐 멈춰야 하는 것처럼 보이죠. 현실을 부정하는 거지. 현실을 부정하는데 그게 약발이 오래 안 가요. 왜? 고금리 장기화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정부가 저렇게 그러니까 무리하게 동원까지 했는데 시장 논리를 거부하면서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최근에 부동산 시장의 거래가 급감하고 있잖아요. 급감하고 있잖아. 그게 뭡니까? 이제 그러면 이제 정부가 저렇게까지 발벗고 나섰는데도 PF 대출까지 막 저기 저 자금 지원까지 하는데도 별로 이게 저기 저 부동산 시장이 또 꺼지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공포가 확산되죠. 공포가 확산돼. 예? 공포가 확산되죠. 이게 공포 확산 단계로 진입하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이요. 공포 확산 단계를. 그러니까 대기업들은 이미 그러니까는 상업용 부동산을 처분을 벌써 시작했잖아요. 부동산 시장은요, 제일 먼저 반응하는 게 상업용 부동산입니다. 왜? 기업들이 부동산 시장은 주식시장하고 달라가지고 현금화하기가 힘들잖아요. 현금화하기가. 그렇기 때문에 기업들이 먼저 그러니까는 시장 정보를 빨리 가고 있는, 그 다음에 뭐냐면 자금, 기업의 자금에 그러니까는 자금 확보를 신경 써야 되는 기업 입장 속에서는 먼저 처분을 합니다. 현금화하기 힘들기 전에요. 그러고 나서 이제 주거용 부동산이 뒤따릅니다. 상업용 부동산 벌써 나타났죠. 자, 앞으로 다시 갈게요. 민스키 모멘트로 이미 진입을 했다는 얘기는 하고 했는데 문제는 공포 단계로 진입하고 있다는 얘기죠. 돌려막기하고 시간 벌기를 한 거예요. 돌려막기 시간 벌기는 민스키 모멘트가 경과하고 난 이후에 당국이 대응을 한 거잖아요. 어떻게 해요? 특례 보금자리론으로 가계부채 위기에다가 가계부채를 추가했잖아요. 예? 더 빚내가지고 부동산 사라고 부추긴 게 특례 보금자리론이잖아요. 부동산 모래성이 이렇게 무너지고 있다 보니까 거기다 새로운 모래를 갖다가 무너진 데다가 새로운 모래를 붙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PF 대출 사업이 안 되죠. 안 되니까는 그 보증규모 한도 확대를 해주면서 이건 뭐예요? 기업들한테 빚을 가지고 그러니까 계속 부동산 공급하라는 거 아닙니까? 예? 기업에게. 기업이 부채를 동원해가지고 부동산 공급을 늘리라는 거 아닙니까? 계속해서 하라는 거 아니에요. 부동산 시장에서 떠받치기 위해서. 근데 이것이 효과를 기대하려면요, 시간 벌어져도 이지머니가 복귀가 돼야 되는 거예요. 금리가 내려가야 되는 거지. 근데 금리가 내려갈 지금 상황이 아니거든요, 지금.
한국이 여기서 금리 내리게 되면요, 환율 무너져 버립니다. 외환보유고 다 날아가 버리고요. 예? 시장에서는 지금 그러니까는 뭐 저기 한국은행이 저기 내년 뭐부터 내릴 거다 하는데 미국보다 먼저 내리면요, 환율 붕괴돼 버립니다. 환율. 예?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채 시장이 균열이 시작되면서 새로운 시대가 전개됐잖아요. 뭐가요? 이지머니 시대는 끝났다는 거잖아요. 예? 이지머니로 복귀해야지만이 한국의 부동산 모래성이 그나마 좀 시간을 벌 수 있는데, 예? 이게 힘들어진 거예요. 최근에 미국채 수익률이 급등하는 것은 바로 그거에 대한 신호라고요. 돌려막기 시간 벌기 효과가 지금 사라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공포가 지배할, 이제 조만간 시장이 갈수록 이제 그럴 겁니다. 예? 자, 채권 금리가 상승한다는 얘기는 시장 금리가 상승하는 거잖아요. 자금 조달 비용이 증가합니다. 기업의 자금 조달 비용이 증가하면 새로운 채권도 발행해야 되죠. 새로운 채권 발행하게 되면 채권 금리가 또 상승하죠. 그렇죠? 이게 악순환 고리가 만들어요. 그래서 회사채 같은 경우는 지금 채권 발행하기 힘들어지고 있잖아요. 은행채만 지금 열심히 은행들만 지금, 예? 채권을 많이 발행하고 있죠. 돈 긁어 모으기 위해서. 회사채 같은 경우는 순발행액이 감소세로 7월달부터 이미 바뀌었잖아요. 예? 기업은 그러다 보니까 자금 조달하기 힘들다 보니까 상업용 부동산 처분을 대응하고 있는 거고. 예? 환율이 상승하니까 외국인 자금이 유출돼. 주가가 하락해. 주식시장이 침체돼. 그러니까 주가가 또 추가 하락하죠. 예? 이거를 단순한 그러니까 제가 미국채 충격이라고 이렇게 언론들이 보도를 하는데 미국채 충격 효과도 있죠. 근데 우리나라가 더 심하다 이거죠. 왜 심하냐? 그 차이를 이해해야 된다. 우리가 소위 말해서 진짜 지금 상황에서 펀더멘탈에게는 취약한 거죠. 거기다 가계부채 3분의 2 이상이 변동금리입니다. 변동금리야. 지금도 일부 사람들이 대출 받는 거는 금리가 시장금리가 더 올라가기 전에 받자 이런 건데 참 진짜 조심하세요. 제가 그 이상은 얘기 안 하겠습니다. 과거부터 얘기했기 때문에. 부동산 보유 부담이 증가하죠. 변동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요. 부동산 처분 압력이 증가하죠. 부동산 시장은 침체로 갈 수밖에 없죠. 정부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뭐냐면 특례 보금자리론 동원하고 PF 대출 지원 막 이렇게 했는데도, 예? 이게 안 되게 되면 공포가 지배 안 되니까요. 이거 봐보세요. 제가 아까 미국을 얘기했는데 한국 같은 경우도 GDP 대비 총통화량이 파란색 막대기고요. 주황색 선이 GDP 대비 순자산입니다. 순자산이 우리나라도 팬데믹 때 많은 돈이 풀리면서 쫙 올라갔어요. 예? 이거 구조조정 해야 되는 거야. 구조조정 해야 되는 거야. 그거 지금 그거 거의 안 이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강제하는 거야 지금. 예? 강제 당하고 있는 거야 지금요. 강요 당하는 거지 지금요. 예?
이걸 해야 되는 거야. 근데 한국은행이 이걸 안 한 거예요. 이창용이 맨날 입으로는 deleverage, 아유, 뭐 심지어 그런 얘기했대. MZ세대 1% 금리 꿈도 꾸지 마라. 1%를 MZ세대는 기대도 안 해요. 근데 지금보다 금리 그러니까는 더 올리지 않을 거라는 걸 다 읽고 있거든. 예? 못 올린다는 거를. 제가 그래서 그러잖아요. 방송에 나와서도 한국은행은 사실 존재 가치가 없다. 입으로만 맨날 그래. 입으로만. 예? 입으로만. 시장금리는 그와 관계없이 올라가고 앉아있는데. 이건 구조조정 해야 되는 거야. 그게 적은 비용인 거예요. 예? 그게 적은 비용이지. 제가 뭐랬습니까? 시장 생태계는 신호가 온다니까. 신호를 보낸다니까는. 신호를 보내는데 그거를 지금 그러니까 거부하면서 계속해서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이 늘고 앉아있죠. 예? 더 올라가기 전에 시장금리 올라가기 전에 자금 확보하겠다고 고정금리 같은 경우들을. 예? 신호를 한국은행은 아무것도 안 주면서 말로만 지금 그러고 앉아있는 거잖아요. 지금 말로만. 지금 이창용 말을 누가 귀담아 듣습니까? 자기가 경고한대. <laughs> 그러면서 1%대 꿈도 꾸지 마라. 1%대 아무도 꿈 안 꿔요. 예? 걱정하지 마세요. 아무도 꿈 안 꿔. 예? 근데 더 이상 못 올린다는 걸 다 알고 있는 거야. 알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제가 정리한 게 이겁니다. 자기 조정을 회피하는 거야. 자기 조절 기능을 작동시키라고 하는데 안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조정이 강제되는 단계로 들어가는 거죠. 강제되는 단계. 우리나라가 어떻게 그랬습니까? 부동산 카르텔 공화국이 가계부채와 부동산 자산을 급증시켰잖아요. 근데 글로벌 인플레이션에 타격을 받은 거야. 긴축을 했지. 근데 부동산 시장이 침체가 우려돼. 그러니까 금리 인상을 조기에 종료한 거야. 예? 자기 조정을 좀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이제 종료한 거잖아요. 그리고 뭐냐면 가계부채 키우기로 대응을 했지. 부동산 공급 증대로 대응을 했죠. 근데 고금리가 장기화되면서 이 부실이 가계와 기업의 부실의 강제 조정이 지금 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예? 금리 차이로 환율 격리를 통해서 달러 보유 감소, 달러 유출이 생기죠. 시장 금리 상승되니까는 민간 부채는 그러니까 강제로 deleveraging이 되는 거고요. 예? 시장이 얘기하는 시장의 생태계를 거부하면요, 그냥 파국으로 옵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시장 생태계는 자기 조정 기능이 있다고요. 자기 조절 기능이 있다고. 예? 이걸 거부하게 되면은 외환위기 같은 게 바로 그런 거잖아요. 환율이 상승해야 되는데 환율 상승을 억지로 그러니까는 하락으로 꺾어놓은 거잖아요. 그게 외환위기잖아요.
시장에서는 환율이 상승이 돼야 되는데 그걸 거꾸로 꺾어놔 버렸잖아. 김영삼 정권이. 지금도 똑같잖아요. 지금요. 하는 짓 보면요. 예? 그래서 이게 공포 확산 단계로 진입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니까요. 그럼 23년도에서 중립적 시각, 팩트, 진실, truth는 뭐냐? 자, 글로벌 인플레 충격으로 긴축이 시작됐어요. 그럼 팩트는 뭡니까? 긴축에 따라서 가계부채 부동산 시장 경착륙 우려로 금리 인상이 조기 종료시켰어. 예? 그리고 뭐냐면 가계와 기업 등에 대해서 부동산 부양을 하고 앉았어. 그 결과 경착륙 가능성은 축소됐죠. 그러니까 중립적 시각은 무슨 얘기하냐면, 아, 교수님 저기 저 한국은행이 금리를 인상을 종료를 한 게 그나마 부동산 시장과 가계부채를 경착륙 가능성을 좀 줄인 거 아닙니까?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걸로 인해 가지고 환율 상승 압력이 생기고 외환 보유고 줄어들고, 예? 그리고 시장금리 상승하는 거, 이거는 그러니까는 저기 옛날 외환위기 때처럼 똑같이 양비론식으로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문제는 후자 쪽이 지금 더 강한 힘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예? 진실은 뭐냐? 이거 부실을 구조조정해야 되는 거죠. 부실을 구조조정해야 되는 거지. 말로만 하지 말고. 예? 구조조정이 게 뭐예요? 썩은 곳을 도려내는 일이에요. 체질을 강화해야지. 그게 비용이 적게 드는 거라니까. 근데 시간 벌기는 뭡니까? 부실을 더 키우는 거지. 그럼 충격도 더 커지죠. 충격도 더 커지지. 예? 지금 미 국채는 한국에서 컨트롤할 수 없는 변수잖아요. 컨트롤할 수 없는 변수잖아요. 예? 미 국채 수익률 급등은 컨트롤할 수 없잖아. 예? 환율 지금 이렇게 달러 투입해가지고 하고 있지만 갈수록 그러니까 이것도, 예? 한국에 대한 신뢰도만 약화시키죠. 한국 불안한, 예, 그렇죠? 자, 그런 점에서 이 전문가들이라는 게 중립적 시각이라는 걸 내세워가지고 사실을 굉장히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판단을 굉장히 그러니까는 이거를 왜곡시켜버리는 거예요. 예? 왜곡시켜버리는 거야. 그리고 더 크게 문제를 키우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외환위기 때랑 너무 닮을 꼴이라니까. 너무 닮을 꼴이라니까요. 당시에 9월달, 이 1997년 9월달 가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저는 생생하게 기억해요. 정부에서는 펀더멘탈 괜찮다고 강경식이 맨날 그런 소리를 하고 앉았으면서 강남에서는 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한국의 달러가 바닥에 나가고 있다. 달러 사재기가 일어났었어. 소위 고위공직자들은 다 내부 정보를 갖고 있으니까.
예? 달러 사재기를 하고 앉았었다고요. 예? 그럼 그런 상황 속에서 그러다가 딱 터지니까는 그거 없었습니까? 대다수의 그러니까는 선량한 국민들만 박살난 거 아니에요. 직장 잃고 가정 해체되고, 예? 대한민국 국부가 다 유출되고, 예? 엄청난 그러니까 우리가, 예? 환율 충격을 받았던 거 아닙니까? 그때랑 지금이랑 뭐가 달라요? 지금도 그러니까 여전히 전문가들이라는 게 양비론식으로 해가지고 양비론으로 얘기하게 되면요, 일반 국민은 판단을 못해. 판단을 못해. 이런 측면도 있고 저런 측면도 있고. 그럼 뭐야? 그럼 어느 게 진실이야? 진실은 없는 거지, 그 속에는요. 중립적 시각 속에는요. 예? 근데 진실은 있는 거잖아요. 진실은 있는 거라고요. 자, 오늘은 시간이 좀 오래 갔네요. 2시간 반 정도 됐으니까는. 군더더기 좀 빼고선 얘기하려고 했는데도 이렇게 제가 말솜씨가 없어가지고. 듣는 분들이 다양하다 보니까요. <laughs> 좀 아무래도, 그걸 신경 쓰다 보니까는 이 말이 좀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이 정도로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뭐 판단은 여러분들 몫이고, 결국은 이게 뭐예요? 이게 정치가 만들어내는 인재예요. 정치가 만들어내는 인재지요. 부실을 구조조정하라고 신호를 보내는데 그걸 억지로 안 하면서 억지로 안 하는 거예요. 그게 외환위기 때랑 똑같은 거죠. 환율이 상승해야 되는데 환율을 당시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환율이 막 하락하고 앉았으니까는 당시만 하더라도 외환 관리가 굉장히 엄격했었습니다. 해외 여행 가거나 해외 뭐 저기 유학생이나 해외에 있는 사람한테 돈 보내는 게 달러 보내는 게 굉장히 힘들었었어요. 근데 그걸 풀어주자 이거야. 아니, 우리나라에 들어온 달러가 우리 돈도 아닌데 그래가지고 그래서 워싱턴 포스트에서인가요? 외환위기 딱 터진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뭐라고 저희 조롱했습니까? 대한민국 사람들이 너무 샴페인을 일찍 터뜨렸다. 그 달러가 들어온 달러가 자기 돈이자고서는, 예? 야, 뭐 여행 가는 여행객들이 마음대로 달러를 갖고 나갈 수 있는 금액을 늘려주고 달러를 바깥으로 내보내자 이거죠. 예? 그러면 환율이 지금 너무 우리가 달러가 들어와가지고 환율이 하락하고 앉았으니까 참 이런 것을 당시에 전문가라는 국제금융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그런 걸 대안으로 제시하고 그랬었어요. 얼마나 참 한심합니까? 얼마나 한심해요. 예? 그 사람들은 외환위기가 일어날 걸 전혀 상상도 못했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얘기한 거죠. 맨날 양비론식으로 보니까는. 예? 진실은 외환위기인 거잖아요.
자, 오늘 방송 좀 시간이 많이 진행됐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온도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일교차 심해지고 있는데 조심하시고, 이러려면요 결국은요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 빨리 그 대한민국 호가 가라앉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함장을 바꿔가지고 방향을 바꿔야죠. 바꾸고, 둘째는 뭐 해야 됩니까? 민주당이 하더라도 과거 정권을 반복하면 안 돼요. 과거 민주당 정권을. 최배근 TV에서 마지막 올린 게 민주당 정권의 이 실수 이유 이런 걸 올리는데 그런 거 반복하지 말아야죠. 그래서 우리가 준비를 제대로 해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뭐냐? 이번엔 제대로 그러니까는 교체를 해야 됩니다. 각 지역구에서. 제가 보니까요, 소위 이거 표현이 좀 너무 좀 그런데 개딸들이라고 하던 뭐라고 부르든 간에 저는 그분들이 80년대에 대학생 역할을 대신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분들 기준에 그분들이 얘기하는 소위 말해서 예를 들면 그러니까는 뭐 저기 그거 뭡니까 요새 수박도 뭐 등급이 있대. <laughs> 그분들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거의 정확해요. 그분들 굉장히 있잖아요. 객관적으로 그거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정확합니다. 예? 개딸들이 지금 뭐냐면 80년대에 대학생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그분들 주장이 민주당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방향성을 다시 제시하는 거예요. 저는 그분들 적극 지지합니다. 적극 지지해요. 예? 지금 이 나이 먹은 386이니 486이니 586들이 그분들 주장에 불편함을 느끼면은 본인들이 보수화가 된 거야. 수구화가 된 거예요. 그렇게 보면 됩니다. 제가 볼 때는요. 그분들 정확하고 저는 그분들을 적극 지지합니다. 개인적으로요. 예? 그분들대로 민주당 바꾸면 체질 바꾸면 되는 거고요. 거기 여러분들 그분들이 얘기하는 수박 등급에 있는 사람들 정리 못하면은 그건 국민들 책임이에요. 유권자 책임입니다. 각 지역구들에서 여러분들 깨시민들이 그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 정도 역할도 안 하고, 네? 대한민국 바뀔 거, 정치인들 바뀔 거 기대하지 마세요. 그 정도는 의무입니다. 의무. 국민의 의무고 깨시민들의 의무예요. 그렇죠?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파이팅이고요. 저도 여러분 옆에서 항상 힘을 함께 좀 모을 테니까는. 자, 여러분들 일교차 심해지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독감도 유행한다라던데 저도 이제 월요일 날 독감 주사를 맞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모두 우리가 함께 지금 우리가 이제는 뭐냐면 다음 우리가 이재명 정권의 과거 민주당 정권하고 차이를 만들 수 있는 준비도 해야 되는 거예요. 준비도요. 예? 이 국정운영이라는 것은 애들 장난이 아닙니다. 굉장히 많은 변수들을 고려해가지고 아주 섬세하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 점에서 국민이 해야 될 역할이 있는 거고 정치인들이 해야 될 역할이 있고 전문가들이 해야 될 역할이 있고 그런데, 예? 우리 적어도 깨시민들이 해야 될 역할 뭔지 제가 다시 반복 안 해도 되죠. 여러분들 다 알아두실 거고, 그리고 제가 이 자리를 빌려가지고 그 개딸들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고마움을 전합니다. 저는 그분들이 지금 가장 민주당이 가야 될 방향을 가장 그러니까는 그나마 중심을 잡아주는 것 같아요. 진짜 파이팅입니다. 너무 사랑합니다.